한신더휴로 완성되는 메가라이프의 시작! 양산 한신더휴 84제곱미터 A타입 유니트 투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제 내부 구성 한번 살펴볼 텐데요. 84A타입은 가장 많은 세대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225세대가 일반 분양으로 나와 있습니다. 구성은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4베이 마통풍 구조로 채광과 환기를 극대화시켰습니다. 84A 타입 내부 모습 궁금하실 텐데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직접 확인하시죠. 와, 현관 들어서자마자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 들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현관 벽면과 도어 모두 굉장히 세련된 느낌으로 스톱 느낌으로 마감을 했고요. 신발장 한번 보시면 이렇게 4개의 도어가 온가족 모두 4계절 신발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도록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내부를 한번 열어볼게요. 아주 짜임새 있게 공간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알찹니다. 다 다른 쪽 한번 열어보면요. 이렇게 자주 신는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일상화 수납 공간, 그리고 아이들이 직접 신발을 벗고 신을 수 있도록 키즈 선반, 그리고 젖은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퀵라인 선반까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반대편을 한번 볼게요. 신발장 반대편은 브론즈 경으로 마감되어 있는데요. 브론즈 경 뒤쪽에 또 다른 공간이 숨어 있다고 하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와이 내부에는 굉장히 널찍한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내부에 시스템 선반이 있어서 보관하기도 좋고 찾아쓰기도 쉽게 되어 있으니까요. 생활용품, 스포츠 용품, 그리고 부피가 큰 아웃도어 용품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입니다. 현관 창고는 84A 타입, 전 타입에 모두 제공됩니다 자, 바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포셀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유상 옵션인 삼면동 중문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전필름이 부착된 유리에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 프레임이 씌워져 있어서 현관과 실내 공간을 멋스럽게 분리해서 우리 가족의 프라이버시까지 지켜드립니다. 자, 뒤쪽에 바로 생활 정보기가 있는데요. 일과의 소등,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그리고 부가 기능을 누르면 주차 위치와 날씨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신 더휴의 세심한 배려 놓치지 마세요. 자, 이번에 뒤쪽으로 보이는 공용 욕실로 한번 가볼게요. 실로 가보겠습니다. 딱 들어서자마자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드는데요. 이렇게 벽면을 투톤으로 매치해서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앞쪽에는 바쁜 하루를 깔끔하게 씻어낼 수 있는 샤워기, 그리고 반신욕할 수 있는 욕조가 제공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슬라이딩 욕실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슬라이딩 욕실장 내부에는 어, 드라이기 수납바스켓, 그리고 콘센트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아래쪽에 보이는 엔지니어드 스톤 세면대 선반으로 욕실의 고급감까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공용 욕실은요, 바닥 난방이 시공되어 있어서 물기가 굉장히 빠르게 마르고요. 또 겨울에 춥지 않게 욕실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완전 탐나는데요. 계속해서 우리 탐나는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자, 지금 보시는 곳은 침실 1입니다. 와. 이렇게 손을 뻗어도 닿지 않을 만큼 굉장히 넓은 공간인데요. 폭 3m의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 폭이 넓은 데다가 앞쪽에 큰 창이 굉장히 시원하게 뚫려 있어서 밖에 이제 창밖 풍경이 더해지면 정말 멋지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해가 잘 드는 이 공간은 자녀 방으로 사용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가 잘 되기 때문에 아이에게 선물하기 안성 맞춤일 것 같은데요. 또방 크기가 충분하기 때문에 아이가 자라서 성인이 될 때까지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침실 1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 바로 고급 붙박이장인데요. 자 내부는 옷걸이봉부터 서랍까지 수납 공간이 정말 잘 빠져 있고요. 측면에 보이는 거울 공간과 아래 가방 거리까지 정말 알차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은 확장 시에 제공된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이 모든 침실에는요 여기 보이는 각실 온도 조절기 그리고 전등 스위치, 대기 전력 차단 스위치가 설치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침실 1 살펴봤고요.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저는 지금 복도를 지나고 있는데요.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이 공간, 이렇게 멋진 그림을 걸어 두시고 갤러리처럼 꾸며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침실 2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 보실 곳은 침실 2입니다. 침실 1과 마찬가지로 침대와 책상으로 연출을 해 봤는데요. 자녀가 둘 있으시다면 각각 독립된 방으로 이용하셔도 좋고요. 또 앞에 큰 창이 있어서 바람이 잘 통하기 때문에 가족의 추위방이나 운동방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이 침실 2에는 수납공간으로 채우실 수가 있는데요. 이 뒤쪽에 북박이장은 필요에 따라서 유상옵션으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 침실 1과 2 사이에는 가변형 벽체로 되어 있습니다. 어, 보이시는 이 벽체를 없애고 하나의 큰 개방형 침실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각 침실과 거실에는 위쪽에 보이시는 이 시스템 에어컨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침실 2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실 공간, 그리고 주방 공간으로 넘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침실 2까지 살펴봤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실과 주방 공간 이제 살펴볼 텐데요. 정말 내추럴하고 미니멀한 공간으로 구성된 이곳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지 궁금하시죠? 제가 84A 타입 주방 공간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러분 보이시나요? 정말 감각적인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진짜 제대로 만든 주방이라는 생각이 딱 드는데요. 어, 진 그레이와 우드톤의 내추럴한 느낌이 정말 조화롭게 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만나볼게요. 본격적인 주방을 만나보시기 전에 84A 타입 모델하우스는 와이드 주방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장 시에는 기본형으로는 주방과 바닥에 점선으로 표시된 만큼의 알파룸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와이드 주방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폭이 굉장히 넓은 주방 공간에 팬 트리가 시공됩니다. 네, 이 밖에도 다양한 와이드 주방 유상 옵션들이 숨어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주방은 크게 역기역자형의 아일랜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조리 공간이 넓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먼저 보고 계시는 이 빌트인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는 유상 옵션 품목입니다. 돌출되는 곳이 없어서 깔끔하게 쓸수 있다는 점이 굉장한 장점이고요. 또 옆쪽에 이렇게 인출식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볼까요? 네, 수납 공간 이렇게 알차게 쓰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넓게 주방을 확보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유상 옵션 선택하지 않으실 경우에는요 쓰시던 냉장고 그대로 가져오셔도 설치하실 수 있도록 상부장 있는 냉장고 공간을 제공해드립니다. 네, 주방에는 다양한 유상 옵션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와 주방 상판, 그리고 벽체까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고급스럽게 마감할 수 있는 유상 옵션이 마련되어 있고요. 하부장 수납 공간까지 충분합니다. 또 상부장에 그릇 보관하고 꺼내쓰기 불편하셨죠? 한신 더 휴에서는 원봉 느낌의 2단 플랫장으로 편리하게 수납을 도와드립니다. 자, 2단 플랫장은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가족이 함께 요리할 수 있는 아일랜드와 함께 하부에도 수저함 슬라이딩 밥솥 선반 서랍 등 필요한 수납 공간이 제공되는데요 확장 시 제공되는 고급 전기 오븐으로 다양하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거실 창과 맛통풍이 되는 주방창 제 뒤로 보이시죠 이 주방창으로 음식 냄새 환기 걱정 없이 마음껏 요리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아래에 이렇게. 싱크볼은 엔지니어드 스톤 마감을 선택하셨을 때 제공이 됩니다. 음식물 탈수기가 있어서 주방을 더욱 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기본으로 제공되는 고급형 렌즈 후드와 디지털 TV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유상 옵션으로 3구 하이브리드 쿡탑과 이쪽에 식기 세척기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또 주방 옆쪽으로 들어가시면 넓은 발코니 공간이 보이는데요. 세탁기, 건조기 모두 놓고 사용해도 될 만큼 넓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수전과 확장시 제공되는 더이식 2단 선반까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을 사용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단차를 둬서 설계를 했고요. 창이 있어서 습기를 바로바로 배출할 수가 있습니다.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84A 타입 견본주택은 와이드 주방 유상 옵션으로 시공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일랜드 연장과 함께 상부 장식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쁜 그릇이나 찻잔, 와인잔을 보관해 주시면 수납장으로도 장식장으로도 굉장히 멋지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미드웨이 액세서리까지 있어서 나만의 홈카페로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와이드 주방 유상 옵션에는 또 하나의 공간이 추가되는데요. 바로 이문 뒤에 있습니다. 자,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넓은 주방 펜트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주 쓰지 않는 소형 가전은 물론이고 식재료들을 다 보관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넓고요. 펜트리 도어와 시스템 선반을 같이 드리기 때문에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펜트리 도어와 시스템 선반, 상부 장식장, 아일랜드 연장, 그리고 플랩장까지 하나하나 따로 선택하실 필요가 없이요. 와이드 주방 옵션 선택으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84A 타입의 거실은 어떤 모습일지 더 기대가 되는데요. 함께 만나보실까요? 자, 한눈에 봐도 굉장히 넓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넓고 아늑한 공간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상상 되는데 여러분들도 그려지시나요? 또 이렇게 창 밖으로 사계절 풍경이 지나가는 모습도 막 상상이 되곤 하는데요. 일단 폭이 4.65m로 굉장히 넓고요. 포베이 구조의 장점을 극대화한 넓은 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있는데요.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뿐만 아니라 각 침실에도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요. 꼼꼼하게 따져보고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장은 우물 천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한뼘더 높은 공간을 드리기 때문에 공간감이 굉장히 좋고요 이 거실 분위기에 변화를 주는 우물 천장 간접 조명은 확장 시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또 간접 조명이 주는 특별한 무드를 경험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제 뒤쪽에 왠지 더 아름다운 거실 분위기는 바로 아트월이 책임지고 있습니다 별다른 인테리어를 하지 않아도 그 자체만으로도 거실의 품격을 높여드리고 있고요. 확장 시 거실과 주방 바닥을 타일 마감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글로시한 느낌이 아니라 매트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깨끗하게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상 옵션 선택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강마루가 기본으로 시공됩니다. 한신 더유의 세심한 배려는 실내 공기질 케어에도 있습니다. 이 센서를 통해서 실내로 깨끗한 공기를 들여보내는 센서 감지형 환기 조절기가 모든 세대에 설치되어 있으니까요. 환기가 어려운 겨울이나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도 안심하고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 벽면에는 집안 관리를 스마트하게 할수 있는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제공됩니다. 네, 계속해서 안방을 공개할게요. 아, 정말 넓습니다. 폭이 3.6m라서 이렇게 가운데 침대를 두고도 옆 공간이 충분하게 나오는데요. 이 공간도 넓지만, 아, 느껴지시나요? 잠이 스르륵 들 만큼 굉장히 아늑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편안하게 쉴수 있는 공간 확인해 주시고요. 전면에 발코니 공간도 마련돼 있습니다. 청소용 수전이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화분 놓고 홈가드닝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있어서 간단한 빨래를 널어두시기에도 좋습니다. 발코니가 외부 열기를 차단해주기 때문에 여름에는 시원하고요. 겨울에는 외부 창으로 들어올 수 있는 차가운 공기를 발코니 창이 한번더 막아주기 때문에 따뜻하고 포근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안방의 하이라이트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한번 가보실까요? 자, 먼저 깔끔한 입식 화장대가 준비됩니다. 확장시 제공되는 품목이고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드립니다. 상판 아래로는 다양한 수납 공간이 준비됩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을 수납할 수가 있고요. 제 뒤로는 문이 있는데요. 이문 뒤에는 과연 어떤 공간이 펼쳐질까요? 모두 예상은 하고 계실 텐데, 문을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와, 드레스룸이 있네요. 필요한 것들을 모두 갖춘, 그래서 더 갖고 싶은 드레스룸이 있다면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부부의 사계절 옷을 모두 보관할 수 있고요, 부피가 큰 여행 가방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네, 드레스룸에는 창이 있어서 섬유 냄새도 빠르게 환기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침실의 발코니와 함께 이렇게 마통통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간은 부부 욕실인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목소리> 네, 마지막 공간은 부부 욕실입니다. 굉장히 밝은 느낌이 확인되시죠? 샤워 부스와 세면대 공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욕실 청소를 할수 있는 수전도 옆에 마련되어 있고요. 네, 일체형 비대와 비상콜 기능이 있는 스피커 폰까지도 기본 제공됩니다. 지금까지 부부 욕실 살펴봤습니다. 양산 한신더 휴 84A 타입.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다양한 수납 공간과 와이드 주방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에 최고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한신더휴의 이름을 걸고 여러분께 만족에 만족을 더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70타입 소개 영상도 꼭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양산 한신더휴 84A제곱미터 타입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